관계로 가기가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저는.
아.
네, 있어요. 근데 연애운이 나쁘지는 않으나 사월, 유월에는 조금 승진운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승진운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네, 새로운 투자에는 조금 불리할 수가 있으니까 기존 거를 좀 지키셔라.
음.
안녕하세요. 대국신당 임장군입니다. 음력, 생년월일, 성별, 궁금한 점 꼭 남겨주셔야지 댓글 드릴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하신 분에 한해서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또 그 댓글에 그냥 생년월일만 넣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생년월일로 대체적으로 댓글에 전체를 다 달아드릴 수 없는 점 이해하시고 궁금한 점 하나는 꼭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네, 선생님 이제 신년이니까 우리가 꼭 하고 넘어가야 되는 게 있잖아요.
네.
횡수마기.
어, 네, 있죠.
네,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홍수매기 삼재풀이는 어, 십이월 달부터 제가 접수 받겠습니다. 관재에 걸리셨거나 조금 몸이 안 좋다든가 조금 사업이 좀 어렵다든가 직장에서도 구설 시비 같은 거 많으시다든가 이런 분들이 있으시면 꼭 홍수매기 같은 거 좀 하고 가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토끼띠. 네, 선생님이 생각하는 토끼띠 어떤 사람?
네. 유리멘탈인 사람들이 좀 많죠.
아,
귀가 얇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조금 잘 자지우지 사람 얘기에 은근히 안 그런 것 같은데도 조금 그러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음.
조금 나약해 보이시는 분들.
아니 근데 귀가 되게 얇은 사람들하고 아예 남의 말을 안 듣는 사람 어떤 게 <laughs> 차라리 더 나을지.
둘 중에 하나를 딱 고르라고 그러면 그거 좀 아, 정말 어려운 일이네요.
아,
그 말을. 남의 말을 아예 안 듣는 사람이 더 문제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는.
음.
어느 정도로 참고해서 들어가야, 듣고 가셔야만 되는데 너무 닫고 계신 분들은 사람과의 소통도 안 되고.
아니 근데 선생님 찾아오시는 손님들 보면 진짜 귀 막고 들어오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어.
네. 있죠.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조언을 해줘도 말 안 듣는 사람들.
어, 있겠죠. 그러면 저희는 이제 그냥 좋은 길잡이의 역할을 해주는 것 뿐이지 선택은 자기네들 몫이니까 말을 안 들으면 어쩔 수 없죠. 그거 안 된다 된다 했는데 해서 안 되는 결과를 얻어지게 되면은 뭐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어서.
아, 조언을 해주지만 그걸 실행하는 건 선택이다. <laughs>
근데 그거를 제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예 알겠습니다 하고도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맞아요.
그럴 거면 전 보지 말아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 그런 얘기 듣고 저런 얘기 듣고 안 들을 거면 뭐하러 여기 왔냐고 제가 뭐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어차피 귀 닫고 본인 마음대로 살 건데 여기 뭐하러 왔냐, 본인 고집대로 살았는데 라고 처음부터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음. 하긴 여기 얘기 듣고 조언을 구하러 온 건데, 그죠?
사실 꼭 그렇지만 또 않더라고요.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전부 다들 저는 조언을 들어서 잘 들으려고 왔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처음에 무속인이 됐을 때는. 근데 그냥 재미삼아 보시는 분들도 있고, 어, 그냥 뭐 크게 그냥 좌지우지 하지 않는데 그래도 혹시나 하고 보러, 물어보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신신당부할 때가 있습니다. 제발 제 말은 꼭 들어달라고 이렇게 당부로 얘기를 해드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 얘기는 꼭 잘 들어야 되겠네요.
어, 나쁜 얘기는 특히나 또 맞기도 하고요.
음.
그런 부분은 잘 들어서 가셔야지 점집에 온 비용을 쓴, 시간을 쓴 그런 것들을 좀 아깝지 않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저 뒤에 보면은 초들이 굉장히 많이 켜져 있어요.
네.
어떤 분들에게 요 초 발원을 권하실지.
지금 합격초, 수능 시절이잖아요. 그래서 합격초 많이 들어왔었고요.
네네.
사업초는 기본이고 직장 취업, 또 프로젝트, 뭐 건강수 이런 것 때문에 다양하게 지금 초를 켜놓는 편이에요.
음.
지금 다들 성불 나서 좋은 상황에 있으신 분들 많으세요. 관재도 지금 아직은 관재는 금방 풀리는 일은 아니잖아요.
네네.
소송에 걸려있거나 이런 거는 관재가 잘 해결된 분들도 있으세요.
음. 음. 관련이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병오년의 토끼띠 전체적으로 운기가 좀 어떤가요?
어, 병오년에는 토끼가 불과 목이 만난 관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성장과 전환의 해로 보여집니다. 목이 불을 만나면 이제 빛을 내지만은 너무 타면은 또 지치기가 쉬워요.
음.
그래서 즉 이제 좀 기회와 부담이 함께 오는 시기로 보여집니다. 저는 이제 철학을 하는 사람이 아니고 명리학을 하는 사람은 아니나 그냥 병오년, 해오년은 불의 해입니다.
음.
그래서 또 토끼는 목에 네, 기운을 많이 갖고 있고요. 그래서 그걸로 좀 풀이로 설명을 드렸던 거고요.
음. 자, 이, 이분들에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뭐 뭔가 이동이라든지 변화를 좀 줄 수 있는 그런 시기 언제일까요?
어, 삼월달 기회운이 좀 들어올 수 있는 달로 보여지고요.
음.
유월에는 뭔가의 일이 성취되는 달로 보여집니다. 네. 뭐 직장이든 뭐 승진이든 뭐 취업이든 뭐 여러 가지로 성취 운으로 보여지고요.
음.
시월에는 회복할 수 있는 운, 이제 그동안에 다져놨던 거를 조금,
그럼 이제 삼월 달에 오는 그런 기회 잡아야 되는지 놓쳐야 되는 뭐
정말 이거 계속 그런 얘기를 하면 이런 얘기밖에 할 수 없다라는 게, 어, 개개인마다 사주가 다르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운기도 다르고, 어, 같은 생일날 태어났다고 해서 운기가 좋은 것도 아니고 띠별로 큰 틀로 저희가 설명은 드리기는 하나 이것들이 다 연월일식을 넣고 사주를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만큼은 좀 참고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건 큰 틀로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맞네 안 맞네 뭐 이렇다 저렇다 하실 필요 없이 어, 저는 이제 개인 방송이다 보니까 큰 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제가 아는 선에서 잘 이제 설명을 드리려다 보니 이렇게 드리는 부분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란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음.
왜냐하면 잡지 말아야 될 문서도 있고 잡아야 될 문서도 있고 터도 옮겨야 되는 데가 있고 안 옮겨야 되는 데가 있기 때문에 꼭 보셔야 됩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은 조심해야 될 시기 언제 있을까요?
어, 오월달, 팔월달로 보여집니다. 오월달은 조금 감정이 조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달로 보여져서 오월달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팔월달은 조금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적당한 이제 지출을 잘 쓰셔야 되겠죠.
음.
네, 잘하고 싶다는 욕심보다는 이제 꾸준함이 더 큰 복을 조금 부를 수 있으니 너무나도 급하게 마음 먹고 가시지 않으셔도 좋은 해로 보여집니다.
자, 요거 주식 투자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니까 궁금해야 할 것 같은데 코스피 오천 이 병오년에 달성이 될 수 있을지.
네, 저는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음.
오천, 음, 병오년 하반기 때 저는 코스피 오천 찍을 수, 하반기에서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봅니다.
음.
상반기까지는.
음.
제가 봐왔던 거는 그렇게 보이네, 보이는데, 어, 글쎄요, 저는 예전부터 그렇게 생각은 했었어요. 이십칠 년도. 어, 그리고 지금 거의 많이 올라왔잖아요.
네네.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네.
그럼 오천 넘어서 쭉 올라가나요? 아니면은 오천 부근에서?
아, 그건 조금, 네, 그렇게까지는 막 계속 폭등으로 갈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아.
지금 현재는 오천까지 달성하는데 시간이 내년 하반기로 보여지고요.
음.
하반기에서, 어, 이십칠 년도 상반기까지 가야지 되지 않을까.
알겠습니다. 자, 나이별로 좀 여쭤볼게요. 구십구 년생. 자, 이십팔 세 됐는데, 어, 이 친구들의 시험 합격 직업운, 뭐 이런 거 좀 어떨까요?
음, 직업이나 이런 것들이 이월, 사월, 시월 이럴 때 기회운이 조금 강세하는 운세니까 요때 뭐 취업이나 이직, 뭐 창업에 있어서 도전운이 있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이용하셔서 하시는데 현실적 판단이 굉장히 중요하시니까 조금 상담 한번 받아보시라고 또 권장드리겠습니다.
음. 자, 연애. 새로운 연인 나타나나요?
어, 썸이나 재회, 또 새로운 만남 모두 활발하세요.
네.
근데 깊은 관계로 가기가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저는.
아,
네, 있어요. 근데 연애운이 나쁘지는 않으나 아주 깊은 관계로 가서 결혼운을 본다든가 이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많이.
음, 새로 만나는 여자가?
네, 네, 네.
음. 그 재회에 대한 얘기가 나왔으니까 손님 중에 재회를 하고 싶어요.
네.
다시 만나게 해주세요. 뭐 이런 손님 있었나요?
저희는 아직까지는 재회를 하고 싶다는 분 한 분밖에 못 봤어요. 아, 근데 저는 그 재회를 하지 말라고 얘기를 했고요.
아,
음, 하지 말아야 될 사연이 있었어요.
그냥 그분이 보지 못하는 우리가 영적으로 볼 수 있었던 부분이 있어서 하지 말라고 해서 다행히도 안 했더니 안 하길 잘했다라고 나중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음, 그럼 만약에 어, 재회를 할 수 있는 운이 있다라고 하면, 그리고 선생님의 힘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면, 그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또 어떤 절차로 그게 진행이 되는지.
네. 네. 저는요, 사실은 인연법이라는 게 무속인 선생님들이 어떤 원력을 갖고 계셔서 다른 선생님들은 그렇게 할 수 있다 없다라를 말씀을 하시는지 모르겠으나 어, 연인 간에 이제 헤어졌어요. 근데 그거 재회된다고 해서 부적이나 뭐 초를 켜서 이렇게 한다고 하고 굿을 하라고 권장한다는 선생님들 얘기를 참 많이 들었거든요. 저도. 그랬는데 안 됐어요라는 경우도 들어본 적이 있고요.
음.
주변에서. 저한테 오지는 않았으나 무속인이 되기 전에도 저한테 무속인 집에 갔다 오고도 상담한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오히려 저한테 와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거 개 구라니까 치지 말라고. 돈 쓰지 말라.
아,
백만 원 얼마 얼마 갖고 오라고 했는데 라는 얘기를 들었던 적이 있거든요.
네네.
근데 사실은 진짜 인연법 따라간다고 인연이 끊어져야 되는 인연들도 있고요. 또 그래야만 새로운 인연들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그래서 저는 떠나가는 인연 잡지 말고 오는 인연 또 놓치지 말아라는 주의예요.
음,
그래서 그거를 돈적으로 풀어서 뭐 부적이나 이런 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뭐 예를 들어서 결혼하신 분이 어, 부부고 아이들이 있는데 살아야 된다고 했을 때는 그런 비방은 또 있습니다. 인연이 헤어지는 인연이 아니고 다른 문제로 있어서 이런 이별수가 자꾸 걸리는 부분은 그런 방법들은 꼭 있습니다.
음.
그러나 그냥 일반적인 연애인데 이렇게 해서 너무 좋아했는데 이 사람을 다시 잡을 수 있을까요? 이런 건 전 좀 권장드리고 싶진 않아요.
미련을 버려라.
네, 그냥 그래야만 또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고, 제가 그렇게 하라고 해서 무속인이 되기 전에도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해서 하신 분이 있어요, 정말로.
음, 음,
그리고 결혼을 해서 진짜 선생님 말대로 좋은 사람을 만나서 결혼해서 아이 낳고 잘 살고 계신 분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있었어요. 전 무속인이 되기 이, 삼 년 전에도 제가 아닌 공수가 아닌 공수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입으로 터져갖고 다닐 때 그것들이 다 맞아서 아들 낳겠다 해서 아들도 낳았고 그러신 분들이 꽤 많아요.
음, 음,
사실 저의 주변 사람들은 다 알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를 지금 또 믿고 대국신당 신령님들 원력 믿습니다 하고 다니시는 분들도 상당수 있거든요. 하반기부터는 균형이 좀 잡히는 시기로 보여집니다.
음.
그래도 이제 불안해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조금 꾸준함을 잃지 않는다면 결, 결국에는 빛으로 보여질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 팔십칠 년생, 사십 세 꺾였는데, 이제 요분들, 어, 승진이라든지 이직.
직장운에서는 이제 팀 내 역할이 변화가 좀 될 수 있는 운으로 보여지고요.
음,
사월, 유월에는 조금 승진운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승진이나 이런 것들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네, 구월 이후에는 조금 협력관계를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분들의 투자.
투자는 팔월 이후에는 상반기에는 조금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데 팔월 이후에는 조금 투자나 대출 같은 거는 좀 신중해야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상반기에 열심히 투자를 했다가 팔월 이후에 빼야 되네.
올해는. 아,
<laughs>
근데 또 물릴 수가 있으니까 주식 같은 거는 좀 잘 보고 하셔야 되겠죠. 어, 일단은 이분들은 사실 결혼을 안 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결혼을 너무 급하게 생각하다 보면은 조금 성급함이 이제 사람 만나는 데 있어서 실수로 이어지고 결혼을 해서 또 실패를 하는 수가 있으니 조금 욕심을, 모든 것에 욕심을 좀 줄이면은 편안함이 좀 있을 수 있고 그 평온이 이제 결국 성과로 이어지니 너무 조급함을 조금 갖지 말라고 조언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칠십오 년생 이제 오십이 세예요. 저희도 좀 있으면 오십이 세가 될 텐데,
아니 그런 말을 왜 하는 거야 자꾸만.
그럼 이제 오십이 세인 을묘생들이 할 만한 고민들 뭐가 있을까요?
어, 자녀들 걱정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고 결혼을 하신 분들은 또 결혼을 못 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음. 아, 을묘생들.
을묘생인데도 불구하고.
음.
네, 여기, 여기도 뭐 아니면 도인 사람들이 사주상 많으신 분들이 많아서 굉장히 또 좋고 낮음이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나요.
네네.
이분들도.
오십이 세에 지금 솔로다. 자, 연인들을 좀 찾으려는 방법, 어, 어디에서 어디 가서 찾아야 될까요?
사실 뭐 연애, 이렇게 연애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결혼을 안 하시고 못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음.
굳이 여자나 남자가 없어서 주변에 그러는 것들을 또 아닌데도 그러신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음, 음, 음.
이분들도.
그럼 이분들은 올해는 이제 그런 연인을 만나서 좀 먼 미래까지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 찾아올 운기가 있나요?
어, 작년까지 되게 힘들었어야 되는데 올해는 나쁘지 않습니다.
음.
네, 오십이 세 을묘생들 조금씩 이제 운이 열리는, 그래서 터닝포인트 시점이 될 수 있는 한 해로 보여집니다.
음. 음. 사실 뭐 사람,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가장 중요한 건 인성이지만 오십이 세쯤 돼서 사람을 고를 때는 조금 더 신중하게 봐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뭘 좀 체크해야 될까요?
이제 사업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이제 파트너 교체운이나 이런 것들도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데 사람도 좀 잘 봐야 되고 신중한 또 계약도 좀 필요한 시기로 보여지고요.
음. 음.
어, 또 확장 계약 뭐 이런 것들 다 좀 잘 생각하셔야 되는데 삼월달, 구월달은 확장 계약 이런 것들은 괜찮습니다.
음.
근데 이제 칠월달에는 충동적으로 좀 판단하시면 안 되시니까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어, 만약에 지금 새로운 사업을 시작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투자를 좀 확장해야 되는 이런 분들.
어, 자금 회전은 조금 원활하게 돌아갈 걸로 하고 보여지는데 새로운 투자에는 조금 불리할 수가 있으니까 기존 거를 좀 지키셔라.
음. 음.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제부터 운이 바닥을 쳤다가 올라오는 운기라 그랬잖아요.
음, 음.
어, 터닝포인트 시점이라고 말씀드린 거는, 근데 이제 뭐 바, 갑자기 바닥을 쳤다 바로 여기까지 가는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다고 해서 뭐 올해부터 운 좋대 그러고 막 달려가는 게 아니라 조금 돌다리 두들겨서 잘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네네. 음.
이제 말 한마디가 조금 복이 될 수도 있고 화가 될 수도 있으니,
사실 말이 참 중요해요. 그죠? 우리 선생님 말 참 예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선생님.
네,
<laughs>
불필요한 말을 좀 안 하면 그게 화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말을 조금 아끼는 게 상대방을 볼 수 있는 거고, 또 그런 사람들을 많이 찾고, 어, 자기 말을 들어주는 사람들이 곁에 사람들이 많아요.
음. 음.
인덕이.
음.
내가 나서서 말을 하기보다도 상대방의 말을 많이 들어주면 그 모든 것들이 나중에는 복으로 돌아옵니다.
음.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이, 이 나이쯤 되면 지갑은 열고 입은 닫아라.
그럼요. <laughs>
<laughs> 자, 다음 육십삼 년생입니다. 자, 이분들 좀 조심해야 될 것.
건강운이나 가족운은 조금 조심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음.
어, 건강운으로 봤을 때 소화기, 눈 관련 질환 조금 조심하시고 건강검진 같은 거는 꼭 받아보시기를 권장드리고요. 가족은 또 자녀 문제로 이제 감정 소모가 생길 수 있지만은 결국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니까 너무 이렇게 조바심 내지 마시고 마음 편히 먹으시면 건강에 해치지 않게끔 그렇게 한 해를 좀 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만 생각하면은 이분들 좋은 한 해네요.
네, 건강이 조금,
육십사 세면 지금 이제 한참인 나이거든요.
네,
네. 이분도 이제 뭐 새로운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 어, 어느 시기쯤 하는 게 좋을지.
하반기 시점이 더 좋아 보입니다.
음.
늦게 갈수록 더 좋아 보이고, 어, 하반기에 조금 움직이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상반기에는 조금 보시고, 어, 조금 그래도 주의해서 가셔야 되는 띠는 맞거든요.
네. 네.
어, 올해가 뭐 되게 좋은 해라서 엄청나게 뛰어도 되는 해는 아니니까 조금 조심하셔서 가셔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
음, 하반기에 천천히.
네.
자, 오늘 토끼띠 좀 알아봤는데요.
네, 이천이십육 년 토끼띠 여러분들, 올해는 도약전에 숨 고르기 하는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어, 잠시 멈추고 나를 점검해야 될 시기이니 불필요한 경쟁보다 자신과의 리듬을 유지하면서 가시는 게 길이 열리는 길입니다. 조급하지 않게 꾸준히, 그것이 올해 가장 강한 행운입니다. 여기까지 대국신당이었습니다.